안녕하세요. 익투스 커뮤니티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뉴시티 교리문답 10번째 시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넷째 계명과 다섯째 계명에서 무엇을 명하십니까? 자, 뭐라고 말씀하셨죠? 정리해서 이렇게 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넷째 계명에서 안식일에 공예배와 개인 예배를 드리고 일상적인 업무를 하지 말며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영원한 안식을 고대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계명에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들의 경건훈련과 가르침에 순종하라고 명하셨습니다. 4계명과 5계명 여러분 잘 아시죠? 부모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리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실은 우리는 두 개를 구분해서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표현을 하나님이 부모님에게도 붙여서 사용을 하게 해주세요. 레위기 19장 3절 말씀 볼까요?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부모님 경외와 안식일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연결되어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과제, 우리의 핵심적인 소명, 사명인 예배에 대한 개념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실은 조금 연결된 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그 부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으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사람을 왜 만드셨을까요? 사람의 제일 중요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은 사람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로서 지어졌기 때문에 예배할 때 우리 인생의 가장 바른 목적이 회복되고 그 안에서 우리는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목적에 맞게 사는 것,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우리는 예배라고 하면 거룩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일방적인 섬김, 그렇게 주종관계적인 느낌으로 볼 때가 많은데 실제로는 우리를 너무나 소중하게 지으신 하나님께 당연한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반응, 실은 그게 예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게, 자연스럽게 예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거죠. 자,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특별한 날을 주셨습니다. 구약의 개념으로는 안식일이고 우리는 신약에서 주일 그렇게 예배를 드리죠. 자, 특별한 개념으로서 안식의 개념을 주셨는데요. 안식이 무엇일까요? 안식은 한 걸음 물러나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일상에서 한 걸음 물러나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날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예배하는 존재로 지어진 인간이, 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누리도록 지어진 인간이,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도록 지어진 인간이 그 모든 안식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왜요? 죄 때문에 그렇죠. 죄 가운데 빠진 인생은 진정한 안식을 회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안식의 회복을 위하여서 계명을 주셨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자, 안식일은 특별한 규례였습니다. 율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죄인인 인간의 노력만으로 진정한 안식을 향해 나아갈 수는 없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회복하게 됩니다. 죄로부터 자유로워진 인간은 이제 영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죠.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온전한 안식을 회복하신 안식의 온전함이 이루어진 안식 후 첫날, 주일, 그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깨어진 안식 가운데 이제는 회복된 안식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 사계명은 우리가 그렇게 일상으로부터 한 걸음 물러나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오고 진정한 예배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참된 쉼을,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특별한 계명으로 주셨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이어지는 계명에서는 육신의 부모님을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육신의 부모님을 섬긴다. 우리는 이게 이웃사랑의 한 계명으로 보기도 하지만 반대로 4계명과 5계명은 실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공경하게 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다, 이 표현은 하나님께만 쓰는데 유일하게 이 표현을 허락하신 게 바로 부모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죠. 온전한 예배의 관계를 회복해가는 것은 진정한 가정 안에서, 회복된 가정의 모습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4계명과 5계명, 우리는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넷째 계명에서 안식일에 공예배와 개인 예배를 드리고 일상적인 업무를 하지 말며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영원한 안식을 고대하라고 하신 명령, 그 가운데 우리는 예배하는 사람으로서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하게 되고요. 다음 다섯 번째 계명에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들의 경건훈련과 가르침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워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넷째 계명과 다섯째 계명, 그 의미들을 바로 아셨나요? 의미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